여러분 안녕하세요. 실버스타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꼬리를 이렇게 푹 끓이고 있습니다. 소꼬리를 처음에 예, 핏물을 뺄 필요 없이 예, 바로 넣어서 예, 삶을 때에 된장 한 스푼하고 커피 조금 이렇게 어, 티스푼으로 하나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핏물이 빠질 정도로 끓여서 그때 이제 어, 건져가지고 예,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다시 이제 여기에 솥에다가 넣고요. 또 그 다음에는 이제 소주를 끓일 때 이제 소주를 한 사이다 컵으로 한 컵 정도 예, 부어서 같이 끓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뿌옇게 이렇게 우러나거든요. 아직 조금 덜 우러나긴 했는데 중간에 소꼬리가 이렇게 너무 익으면 맛이 없거든요. 그러면 적당히 이렇게 뼈에서 조금 분리될 정도가 되면은 지금 이렇게 조금 허물허물 하거든요. 얘가 이렇게 이렇게 허물허물 하거든요. 그러면 얘를 따로 이렇게 건져 가지고 이렇게 건져서 살을 다 이렇게 발린 다음에 예, 다시 뼈를 여기다 같이 넣어서 또 푹 끓여요. 그러면 끝까지 뼈하고 살하고 이렇게 꼬리 이렇게 살 붙은 거하고 같이 끓이다 보면은 뼈 이렇게 살이 너무 물르거든요. 예, 그런 맛이 없으니까 중간에 이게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은 꺼내 가지고 살을 분리한 다음에 뼈를 같이 넣어 가지고 이렇게 다시 끓이면 됩니다. 그리고 예, 꼬리를 봐서 예, 고기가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예, 저는 이렇게 어, 꼬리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저기 살이 부족한 것 같아서 이렇게 양지머리 좀 사다가 이렇게 넣어 가지고 예, 같이 이렇게 예, 끓였습니다. 양지머리. 예, 알맞게 맛있게 지금 잘 익었습니다. 이렇게 속꼬리 이런 거 이렇게 지금 뼈에서 이렇게 살이 분리되고 있거든요. 이럴 때 따로 건져내 가지고 예, 따로 뒀다가 이 국물하고 알맞게 이렇게 파 송송 썰어 가지고 예, 넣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핏물을 예, 우려낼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로 넣고 끓이면은 핏물이 다 빠지거든요. 끓을 때. 그러면은 예, 그때 이제 뼈를 어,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하나씩 씻어 가지고 이렇게 어, 물을 붓고 끓여주면 됩니다. 예, 맛있게 끓고 있죠. 여러분도 하실 때 핏물을 굳이 따로 뺄 필요 없이 바로 그냥 이렇게 끓이면 예, 핏물이 다 빠지면서 예, 피가 이렇게 어, 응고된다고 하나요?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그때 깨끗이 씻어 가지고 그 처음에 삶은 그 물은 버리고 예, 다시 물을 부은 다음에 소주를 사이다 컵으로 한 컵 정도 예, 넣고 예, 이렇게 끓여주면은 이 소 꼬리 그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잡냄새가. 예, 여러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